네, 안녕하세요. 대한탁구협회장 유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런 분위기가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한 이 년이 걸린 것 같은데 그동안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탁구 치고 싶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또 대회에 나오고 싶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 이 광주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뵈니까 너무 감사하고 이런 대회를 성황리에 이렇게 개최를 해주신 우리 박석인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네, 네, 좀 쳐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대회가 또 잘 개최될 수 있도록 우리 조인철 어, 광주광역시 문화경제부시장님, 그리고 김용집 광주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김광하 광주광역시 체육회 회장 직무대행님, 그리고 김나윤 어, 광주광역시 의회 교육문화위원장님과 또 광주시 탁구협회 어, 임직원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 시도 어, 탁구협회 회장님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대한탁구협회 모든 임직원들과 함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동안 저희 대한탁구협회는 물론 대회를, 이렇다 할 대회를 코로나로 인해서 어, 많이 개최를 못 해드렸지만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탁구 발전에 많이 힘쓰고 있었습니다. 어, 특히 이 생활체육 디비전 리그를 어, 계속 시행을 하고 있고요. 그거를 잘 정착시키기 위해서 많은 어, 분들과 소통하며 어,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어, 또 아이리그라고 해서 저희가 또 유소년 어, 리그를 어, 공모 사업으로 어, 십오억짜리 공모 사업을 땄고요. 또 어, 얼마 전에 저희가 홍천군과 함께 전용체육관 어, 건립을 어, 또 약속을 받아서 함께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탁구가 참 좋은 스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어, 저희 모두가 탁구로 하나 되는, 또 탁구로 이 코로나를 날려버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그 좋은 날씨만큼 여러분들이 행복한 어떤 그런 기억이 이번 대회에서 어, 만들어지시길 어, 저도 간절히 응원하고 소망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런 분위기라서 사실 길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또 축사도 있고 여러분 빨리 탁구를 치셔야 되니까 이것으로 대회사를 가름하고, 네, 아무튼 모두 다 일 등, 이 등, 삼 등 상관없이 즐겁게 이번 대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